네, 지난 구일 제일 회 대한체육회 회장 후보자 정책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때 네 명의 후보자들의 다양한 이야기들이 오고 갔는데요. 오늘은 강신욱 후보님과 함께 체육계의 현안과 해결 방안, 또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일월 십팔일에 있을 대한체육회장 후보로 나선 기호 사 번 강신욱입니다. 현재 저는, 어, 다음 달 말일에 정년을 앞두고 있고요. 단국대학교의, 어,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후보님께서는 하키 선수와 지도자부터 또 체육시민연대 공동대표, 또 대한체육회 이사 등을 역임하셨는데 이렇게 체육계에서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일과 또 아쉬웠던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도 제일, 어, 좀 보람 있었던 일이라고 그러면요. 팔십, 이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어, 알오티씨로 군 복무를 마치고 시월 달에 전농동에 있는 전농여자중학교에서, 어, 처음 교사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그 다음에, 어, 하키 선수들을 모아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지금이나 그때나 사실 하키 운동이 비인기 종목이고, 어, 상당히 집안 형편이 좀 어려운 학생들이 많이, 특히 여학생들이라 운동을 했는데 겨울에 하여튼 모질게 같이 운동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보람 있었던, 음, 일은 운동 시작해서 오 개월 만에 전국대회 준우승했던 것이 제일 머리에 남고요. 어, 또 한 가지 좀 머리에 계속 그래도 이 일은 좀 잘했고 자랑스럽다라고 생각하는 일이, 어, 이천십일 년도에 우리 대학의 총장님이, 어, 회장으로 계시던, 어, 한국대학스포츠협의회 집행위원장직을 한 칠 년간, 어, 총장님하고 같이, 지금은 현재는 이제, 어, 이, 지난달 이십팔 일 날 단국대학교 이사장님으로, 어, 취임하신 장호성 당시 총장님을 모시고, 어, 집행위원장을 칠 년 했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 어, 대학 스포츠 발전을 위해서 예산 십억이었던 예산을 백삼십억까지 저희들이, 어, 말 그대로 올려놓고 그 예산의 대부분을 대학운동부 지원 사업에 쓰게 기틀을 만든 일이 가장 저는 보람, 보람된 일로, 어, 기억이 납니다.
네, 그렇다면 혹시 아쉬웠던 점도 있으셨나요?
아, 아쉬운 거는요. 어, 어떻든 젊을 때부터, 어, 원칙을 좀 강조했었는데요. 원칙을 강조하고, 어, 품위를 강조하다 보니까 가끔가다 제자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음, 더 따뜻하게 대해주지 못했지 않았냐, 이런 점이 늘 가슴에 남고요.
음,
우리 제자들도 지금 제가 조금은 좀 부드러워진 걸 보면서, 어, 많이 변했다고 하는데 그때 좀 더 부드러웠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해오셨는데 이번 선거에 출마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을까요?
어, 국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어, 지난번 고 최숙현 선수 사건 났을 때, 어, 그 후에, 예, 이, 사건 사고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 문제들이 풀어지는 과정에서, 어, 여러 단체, 특히 대한체육회가 보였던 그런, 어, 무능함과 무책임에 관련돼서 국민들이 대단히 실망을 많이 했고 체육인들도 대단히 실망을 많이 했거든요. 어, 그런 문제들이 결국은, 어, 체육계 고 단순한 고 사건뿐만이 아니었고 체육계 전반에 걸쳐서 상당히 이, 많은 문제들이 이 사실은 잠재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어, 불거져 나왔, 나온 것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네.
어떻든 그런 많은 문제들을 대한체육회가 체육인이나 국민들을 위로하고, 어, 그분들을 더, 어, 더 많은 것들을 지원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대한체육회를 국민이나 체육계가 훨씬 더 걱정하는 그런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포츠 문화 자체도 흐트러져 있고 또는, 어, 많은, 어, 지방체육회와의 문제, 또 선수나 지도자들의 어떤 경제적인 처우에 관련된 문제, 이런 것들이, 음, 생각보다 심각한 상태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음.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지난 시간 동안 체육계에는 또 크고 작은 논란들도 있었고 문제점들도 대두됐었는데요. 그렇다면 후보님이 생각하시는 체육계의 가장 시급한 현안은 무엇이고 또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나가면 좋을지 궁금합니다.
어, 아주 그냥 그렇게 나쁜 상황은 사실은 아닌데요. 어떻든 심석희 선수 문제와 그 최숙현 선수 때 있었던 문제 때문에 체육계의 어떤 스포츠 인권이 땅에 떨어진 것 같은 그런 국민들의 걱정이나 시각, 아, 또 그로 인해서 어떻든 선수들이 고통받았던 그런 시절도 있었고 또 그 일부가 그랬던 거는 어, 사실인데 그게 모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체육계 전체가 어떤 그런 분위기에 휩싸여 있는 문제, 그로 인해서 어떻든 지도자들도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나, 어, 그 본인들 스스로 가져야 되는 허탈감이나 상실감 같은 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큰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문제들이 어떻든 스포츠 문화를 좀, 음, 바로 세워야 되는데, 그거 외에도 내부적으로는 선수 수급의 문제라든지 또는 선수들이, 어, 운동을 끝난 다음에, 어, 자기들이 원하는 어떤 선수나 지도자 자리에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들도 많이 부족한 상태고요. 또 지방체육회가 이번 일월 달에, 에, 처음으로 민선, 광복 이래로 처음 민선체육회가 출발을 했는데, 민선체육회가 여러 가지 지금, 어, 법적인 문제나 또는, 어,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어, 상당한, 음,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은, 어, 지금 대단히 중요한 현안 문제들인데요. 어, 이런 문제들은 첫째는 스포츠 문화를 바로 세우는 문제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지도자들이나 지도부들이, 회장을 포함한 지도부가 일단 도덕적으로, 어, 상당히 정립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도부가, 아, 도덕적으로 흔들리면서, 어, 전체적으로 선수, 학생, 선수나 지도자들에게 또는, 어, 동호인들에게 어떤 도덕적인 것을 요구한다 그러면 그거는, 어, 난센스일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일들이 그로 인해서, 어, 실망감을 줬던 거는 사실이고요. 어, 선수와 지도자들이나 이런, 음, 체육계 내부의 사람들한테는 끊임없는 교육이나 또 소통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가 왜 명예롭고 살아야 되고 왜 우리가 자긍심을 잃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많은 것들이 좀 더, 더 많은 소통이 이루어져야 될 거고요. 지방체육회가 현재 처해 있는 또는 지도자들의 처우와 관련된 많은 어려움은 분명히 뜨거운 감자입니다. 왜냐하면 정부의 재원은, 어, 한정돼 있고 대한체육회는 구십오 퍼센트를, 어, 정부 재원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지방자치단체도 같은 수준입니다. 거의 백 퍼센트를 지방자치단체 재원에 지방체육회는 그렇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든 지방자치단체와 국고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이런 대한체육회와 지방체육회 문제가 다른 문제들로, 어, 좀, 어, 다시 말해서 현재 그런 그 재정 구조를 벗어나지 못한다면, 어, 약간의 그런 순간적인 어려움은 좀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또다시 늘 어려운 입장에 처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을 위해서, 어, 향후에 어떻든 간에, 어, 대한체육회가 자체 수익 방안을 잘 만들어서 그것을 진행해야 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지방체육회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체육회 사람들의 그런 도덕적인 면들을 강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도 계획과 목표가 궁금해집니다.
뭐 아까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저도 뭐 그렇게 대단히 도덕적으로 뛰어난 사람은 아닙니다. 어, 저도 많은 것들에 대해서 실수도 많이 하고 잘못도 많이 하고 사는 사람인데요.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한테 어떤, 어, 지속적인 어떤 상처를 주거나 고통을 주는 것은 그거는, 어, 옳지 않, 옳지 않고 또 그것은, 어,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뭐 체육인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저도 늘 반성하면서 새로, 어, 성찰하면서 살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그런 것들을 제가 요구할 겁니다. 어, 만일에 대한체육회장이 된다면, 어, 마음의 겸자를 달고 늘 항상, 어, 다른 사람과 소통의 문제에 있어서, 어, 교만하지 않은 마음을 갖고, 어, 그리고 저도 언제든지 지적받을 수 있고 잘못한 것에 대해서, 어, 반성할 수 있는 시간을 늘 가질 거고요. 음, 재정 확립에 관련된 문제는, 재정 확충이나 재정 안정에 관련된 문제는, 어, 절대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절대로. 말들은 뭐 돈을 벌어야지 뭐 이러지만 돈 벌 수 있는 구조가, 음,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네.
어, 근데 어떻든 오랜 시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어, 좀 방법들을 고민해서 회장 당선과 동시에, 어, 일단 현재, 에, 대한체육회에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폭력, 성폭력 문제를 저는 반드시, 어, 임기 내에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찾을 거고요.
네.
현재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신고를 하고 신고 끝나고 나서, 어, 조치를 받고 이러는 것들은요, 체육계 구조를 너무 몰라서 하는 얘기들입니다.
음.
대한, 이 체육계나 또는 특히 운동부의 구조는 대단히 폐쇄적이고, 어, 대단히 수직 구조로 돼 있어서 선뜻 어디 가서 자신의 어려움을 얘기한다는 것이 보통 용기를 가지고 하기 어렵거든요.
네.
어, 거기를 찾아갔을 때는 진짜 극단일 경우에 찾아가는 겁니다.
음.
극단일 경우에 도저히 해결이 날 수가 없는 상황에 찾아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늘 예방해서, 어, 저는 문제가 생겼을 때 처방하는 그런 방법보다도 늘 예방 차원에서 이런 것들을 진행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방 차원에 저는 늘 강조하는 것이 운동부를, 문제가 되고 있는 운동부들을 우리 모두가 보고 있다라는 그 상시 모니터링 시스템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누군가가 늘 우리를 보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주의해야 된다. 특히 폭행, 성폭행 문제만큼은 우리들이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어, 저는 구현하고 싶고요.
네.
어, 반드시, 어, 취임과 동시에 저는 그 시스템을, 어, 만들고 풀어나가도록 애를 쓸 겁니다. 아, 두 번째는, 어, 민선체육회장님들이 현재, 어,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 있어서, 어, 마음을 열어놓고 늘 소통할 겁니다. 소통하고 그분들도 중요한 대한체육회 구성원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무슨 인심 쓰듯이 소통하는 것이 아니고 당연히 수평적인 입장에서 소통하고 어려움을 같이 풀어나가도록 애를 쓸 거고요. 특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재정적인 그런 지도자와 사무처 직원들과 지방체육회와 종목단체의 그런 재정적인 어려움은요, 어, 국고나 지방자치단체에 의존해서는 문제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지난번, 어, 정책 토론 과정에서도, 어, 분명히 이 밝혔는데, 어, 대한체육회가 스포츠 데이터가 모이는 플랫폼, 그 기차역이 되도록 하는 빅데이터 센터를 꼭 만들 겁니다. 스포츠 빅데이터 센터는, 어, 아마 그 데-, 센터를 구축하는데 일 년 내지 이 년이 걸릴 걸로 보고요. 그건 마치 구글이나 네이버가 데이터를 가지고 회사가 성장해 나가고, 어, 그 데이터는 본인들이 만들어내는 것도 있지만 외부의 많은 데이터를, 어, 그 중요한 어떤 사업의 제일 중요한 소스로 진행하는 거거든요.
네.
대한체육회는 엄청난 소스가 있습니다. 그 많은 종목 또는 생활체육인들의 그 운동과 관련된 수도 없이 많은 기록과 영상과 문서들이 있는데요.
네.
그런 것들을 어떻든 저희는 좋은 데이터로, 어, 방대한 데이터입니다. 그것들을, 어, 구축을 하고 그거를 통해서 음, 감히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재정적인 어려움을 상당 부분 해소하고 상황에 따라서 그런 일들을 잘 풀어내보고자 하는 욕심과 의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어, 체육인 복지 문제인데요.
네.
어, 대한체육회는 분명히 체육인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단체입니다. 체육인들이 어려움에 있을 때 그들을 도와주고, 이번에 코로나 때 아주 그 극명하게 드러났는데요. 체육시설업을 하고 있는, 음, 우리 체육인들에게 대한체육회가 과연 뭘 해주고 있지 않은, 어, 제가 우려나 또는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중요한 체육인들이고 그들을 통해서 많은 생활체육인들이나 선수들이 길러지고 있고 한데도 체육시설업을 마치 다른 제, 어, 저희와 상관이 없는 것처럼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그런 사례, 그건 어, 일부의 사례이긴 한데요. 어떻든 체육인들에 대해서 대한체육회는 무한한 책임을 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권한이나 복지 문제에 있어서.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다양한 방법이 이제 있을 텐데요. 어떻든, 어, 뭐, 이제 많은 학자들이나 많은 분들은 체육연금제도 어, 같은 것도 권하시기도 하고, 또, 어, 특히 이 은퇴 선수 일자리 창출이나 그들에 대한 직후에 은퇴한 분들 말고 연세가 많이 드셔서 국가에 많은 기여를 한 분들에 대한 재정적인 기여, 재정적인 보조 또는 의료적인 혜택 이런 것들이 이제 전부 다 돈으로 연결돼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어, 대한체육회가 반드시 앞으로 풀어내야 될, 그분들로 인해서 국민들이 또는, 어, 국가가 굉장한 어떤 그런 사기를 얻었고 통합을 했고 또 어려운 시기에, 어, 일어설 수 있는 중요한 어떤 정신적인 사회적인 밑거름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한 예우도 분명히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음.
대한체육회는 그런 것을 하려고 있는 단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하게 잘 풀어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특별히 전문 체육 선수와 지도자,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엘리트 선수와 지도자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고요?
예. 어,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교사 생활을 시작해서 이제 올해 다음 달에, 어, 정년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 사십 년 그러니까 교단에 있었습니다. 교단에 있는 동안 단 한 차례도 운동선수와 지도자들 옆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엘리트 선수와 지도자들은 제 생활 일부였습니다. 그들과 같이 살았고 저는 그들과 같이 살았다는 점에 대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저는 늘 선수와 지도자들은 우리 사회의 어, 정말 작은 영웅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여건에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지만 묵묵히 땀 흘리고, 어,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또 목표를 위해서 나가는 여러분들을, 어, 저는 진, 진짜로 이 사회의 작은 영웅들이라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주 영리하거나 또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우리 선수나 지도자들, 이들은 늘 정해진 어떤 룰에서 경기하고 그것이 몸에 에, 체득화돼서 대단히 정정당당함과, 어, 공정함이 몸에 배있는 사람들입니다. 사회의 다른 분야는 무한 경쟁을 벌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느 순간까지 치열하게 다투지만은 어느 순간에 가면 서로를 안아주고 이해하고 하는데 익숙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어렸을 때부터 보고 배운 사람들이고 그것이 몸에 밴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소영웅이고 영웅인 이유가 저는 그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우리 사회의 작은 빛과 소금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들의 이런 작은 태도와 행동들이 사회 다른 곳에 널리 전파돼서 사회의 어떤 바른 가치를 세우고 태도를 세우는데 일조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진정성 있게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는 나섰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네, 후보자님께서 이제 체육계 폭행과 또 성폭행 문제를 없애고 또 체육인들의 복지, 또 재정적인 문제도 해결해 주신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선거에 참여하시는 유권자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유권자들이 충분히 현명하시기 때문에, 어, 후보자들의 인품이나 또는 정책이나 그동안 살아왔던 행적이나 앞으로 살아갈 것에 대한 그림이나 판단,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시면은 아마, 아, 현명한 판단이 나오지 않을까 봅니다. 어떻든, 어, 이제는 저는 바라는 것은 이제는 체육계는 체육인들의 힘으로 풀어내야 됩니다. 체육인들이 바보들이 모여있는 데가 아니고 충분히 문제 해결을 한다든지, 어, 계획을 할 수 있는 힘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모여 있는 게 아니라 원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개혁은 흔히 내부로부터의 개혁이 힘을 받고 지속적이, 지속적인 것이지 외부로부터의 개혁은 절대 성공하지도 못하고 어, 구성원 간의 갈등이나 혼란만 가중시킬 뿐이고 원하는 만큼의 성과를 못 얻습니다. 그러니까 체육인들이 내부에서 저희들이 장시간 또 치열한 토론을 거치더라도 그런 것들에, 그런 것들을 좀 기다려 주시고 체육인들이 좋은 결론을 얻어낼 수 있도록 오히려 응원 부탁드리고 지원 부탁합니다. 어, 기호 사 번 강신욱 잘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체육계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